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일곱 시에 위치한 한동숙 저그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소우릎 테란인데요. 투팩의 마스터, 투팩 그 자체, 투팩 사나이.
네.
다시 한번 갈까요?
아, 어, 뭐 일단은 예, 소우릎 선수가 다시 한번 사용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한동숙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본인도 좀 심리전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구드론 발업 이런 저글, 어, 구드론 발업 저글링, 예, 이런 것들 굉장히 좋은 어, 또 전략이 될 수 있거든요.
아, 네. 자, 그래서 그런 식의 오히려 본인이 공격적인 플레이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 아랫자리에 저그가 걸렸다라고 하면은 이게 보통 이 구드론을 막기 위해서 좋은 또 대비가 테란은 입구를 막는 것이거든요.
네, 그쵸.
그런데 입구를 막을 수 있는 자리가 이 투혼이라는 맵에서는 아랫자리밖에 없어요. 다섯 시와 일곱 시입니다.
음, 네.
그래서 저그 입장에서는 그 중에 한 자리를 이미 내가 뺏었기 때문에 구드론을 달려서 상대가 입구 못 막는 위치라면은 그대로 게임을 끝내버리는 전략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일단은 overlord를 눌렀습니다.
어허. 오버로드가 네.
그렇죠.
자, 그래도 좀 운영을 좀 좋아하는 그런 모습이 있고, 어, 앞서서도 저 컨트롤에서는 아직 조금 더 보완할 것들이 좀 있어 보이긴 했었지만 어, 저 경기에서 분명 가능성은 있었거든요.
네. 네, 이게 사실 어, 한동숙 선수가 어, 굉장히 그림 자체는 잘 그렸어요. 그래서 어, 예, 연습을 하는 뭐 과정에서 성장하고 어, 게임에 대한 이제 이해도 자체는 많이 이제 늘어난 게 보이는데 결국 교전 이런 거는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되거든요.
아, 네.
그렇죠.
예, 이런 부분에서 좀 한동숙 선수가 어려움을 토로하다 보니까 예, 조금 더 어, 격려와 그런 또 응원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십이 풀 가스를 시도합니다. 자, 이거 십이 풀 가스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앞마당을 먹고 이 뮤탈리스크를 굉장히 빨리 뽑겠다, 약간 그런 의도인데요.
네. 그렇죠.
이게 또 이제 뮤탈리스크 아무래도 컨트롤의 좀 비중이 높아지다 보니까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런 빌드를 택했다는 거, 혹시 one hatchery 뭐 zergling lurker 같은 거를 또 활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약간의 좀 극단적인 이러한 전략을 선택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네. 자, 일단 앞마당 먹는다면 뮤탈리스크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barracks에서 barrack 측 더블을 준비했었나요?
네, 일단은 뭐 가스를 짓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일반적인 더블을 예상할 가능성이 높, 아, 예상할 가능성이 높고요.
네.
네, 말씀하셨던 그 십이 풀 그 이후에 이제 앞마당 먹으면서 오 분 삼십 초에 그 뮤탈리스크 생산돼서 날아가서 어 뮤탈리스크 컨트롤로 게임 끝내는 그런 최적화. 어 한번 한동숙 선수가 준비가 됐나요?
네, 여기서 lair를 누르면은 lair죠. 지금 larva 안 쓰고 있습니다.
네.
자,
어, 빠른 lair입니다.
네, 이게 다 좋기는 한데 지금 생각보다 한동숙 선수가 이 가스를 일반적인 십이 풀 가스보다 더 빨리 지었어요.
어.
약간 이제 빌드의 정확한 이 순서를 약간 틀린 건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일반적인 십이 풀보다 더 가난하거든요.
네. 네. 드론 숫자가 또 이렇게 한두 개 차이가 저그전에서는 저그들은 좀 중요하니까 자, 그런 부분에서 이게 어떨지 보겠습니다.
네,
자, 테사기 팀이 지금 말 그대로 위기예요.
그렇죠.
네.
게다가 지금 정찰을 안 했기 때문에 상대가 뭐 vulture를 뽑는지 지금처럼 오 bionic이에요.
와, 소우릎.
네, 제대로 본인의 이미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히드라덴?
Hidden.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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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어, 왼쪽 왼쪽.
자, 이거 잡아야죠. 미네랄 필드 뒤로 못 가게, 못 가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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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아야죠, 잡아야죠.
자, 톡, 네.
당연히 뮤탈인지 알 건데. 어, 한동숙이 이번에 공격적인 플레이를 준비해왔습니다.
잡았습니다.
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저글링으로, 예,
아, 그런가요?
네,
저글링으로 사실 그 다음 에스씨브이만 한번 잘 잡아주면서 이제 저글링 발업되면은 마린 메딕도 아까 마린이 메딕 나오기 전에는 나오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 타이밍에 러커가 테란의 앞마당에 도착하게 되면은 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이게 근데 저그가 생각보다 너무 가난해서 이제 벌써 lurker 업그레이드 찍긴 찍었거든요. 이게 overlord 찍고 저글링 발업하고 히드라 세 기 찍어야 되는데 그 자원도 지금 빡빡한 그런 상태예요.
그렇죠.
자, bionic인 거 봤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 타이밍에 이제 러커라면 한 세 기 정도 나오거든요.
네.
예, 한 가스 삼백 정도 채취하고, 예, 그 드론도 뭐 미네랄 붙여서 only 저글링으로 아예 승부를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은 어제 플러리 선수의 빌드와 좀 비슷한 느낌이죠. 굉장히 가난한 상태에서 뭔가 이 저글링과 lurker를 그 뽑아내는 그런 체제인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어줍지 않게 드론 누르는 것보다 저는 저글링과 히드라를 확실하게 찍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네. 음.
네,
자, 그래서 히드라 전진 배치 중인데요.
아, 이거 정찰.
이거 못 보는 게 아, 중요한데요. 한동숙 선수 입장에서 말이죠.
자, 그래서 이것을 보게 되면 또 소우릎의 대처가 에, 멋지게 나올 수 있습니다. 히드라 볼 수 있나요? 봤네요.
자, 히드라 봤는데 정면에 저글링 살짝 빼줘야죠.
저글링.
저글링 바로 뗀 거 봤기 때문에.
네.
자, 마린도 함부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자, 스캔이 없는데요.
자, 네, 여기서 일단은 히드라리스크 빠져나간 거를 어, 이 에스씨브이는 맞지만 소우릎 선수가 받는지가 또 중요하거든요.
네, 자, 저글링이겠죠?
제 아마도 저글링 가네요.
네, 자, 에스씨브이 잡아주면서 lurker 변신하고.
맞습니다. 자, lurker 세 개. 자, 변태 가능.
자, 이거 타이밍 좋아요. 왜냐면 스캔도 아직 안 달려있고, 자, 어, 팩토리를 지었습니다.
어? 스캔 늦습니다.
지금 벙커를 두 개 지어야
이거
아!
되는데.
벙커 안 짓나요?
네, 그러니까 어제 저희가 이제 얘기했던 그 팩토리는 벙커 이후에
네,
예.
수비가 된 이후에 팩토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어, 근데 이거 히드라를 보고 나서 러커보다는 다른 생각을 했나요?
자, 네, 지금은 후속으로 그냥 저글링만 계속 찍으면 되고요. 한동숙,
자, 이거 분위기는 저가 잡았습니다.
네, 엄청난 기회입니다.
네,
지금 lurker 세 마리 뜨자마자 들어가면 돼요.
네.
그쵸?
이거 어떻게 막죠?
가면 돼요.
자, lurker 네 기.
가면 돼요.
자, 갑니다.
자, 러, 자, 네 기
저글링.
자, 저글링 모아서 갑니다.
떴어요.
한동숙 공격 준비 중.
네, 벙커 없이 못 막죠. 이거 뭘로 막습니까?
자, 그래서 가는데요.
네, 벙커 이제 짓지 마.
네.
아, 스캔 썼어요. 스캔 썼어요.
아, 이러면 스캔 한 번밖에 없습니다. 어?
아, 스캔 두 방 다 썼어요.
네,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요.
자, 스팀팩 또 없나 봅니다, 지금.
네.
자, 벙커 에스씨브이, 벙커 에스씨브이.
어, 이렇게 되면 앞마당은 막기 어렵습니다.
자, 네. 자, 벙커는 큰 의미 없고요. 여기서 앞마당을 이렇게 완벽히 장악하는 거 이후에 언덕을 올라갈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아예 게임을 끝내버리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자, 스캔 없습니다.
자, 하나씩,
소우릎은
스캔 없어요.
하나씩.
스캔 없어요.
자, 소우릎은 터렛을 지어야 됩니다. 터렛과 벙커 필요합니다.
네, 이제 후속 찍어야죠.
터렛.
후속 저글링 찍어야죠.
자, 여기서 점사, 점사.
자, stim.
아, 스팀팩이 아직도, 스팀팩이 아직도 안 돼 있고요.
어우! 아! 체력 이!
네.
단 이.
아, 이렇게 되면
다 왔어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한동숙.
네, 배, barracks만 점령하면 되거든요.
자, 스캔 아직도 없어요.
이 lurker 뒤에 있는 세 기가
네.
네.
barrack 쪽으로만 오면 됩니다.
그렇죠. 정확히는 팩토리를 잡아도 되고요.
네, 자, 소우릎.
barracks을 잡아도 되고요. 자, 미네랄 뒤로.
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소우릎.
자, 스팀팩이 안 돼 있나 봅니다.
스캔은 얼마 남았나요? 어, 오십.
자, 한, 단 한 방.
자, 단 한 방입니다, 소우릎.
자, 네, 럴커가 너무 깊숙한 곳까지 심장까지 들어왔어요.
아, 한동숙이 이렇게 일 승 하나요?
아, 스캔 뿌렸지만
자, 라하 마린들 따 십이 킬
이러면 막을 수가
아,
십삼 킬
없습니다. 경기가 마무리가 될 분위기인데 한동숙이 그래도 이렇게 제제.
제제.
아이고, <laughs> 저 마음고생을 얼마나 많이 했어요,
야,
어,
표정에서.
네, 아, 눈가가 눈가가 촉촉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표정에서 드러나요.
아이고. 네, 이게 왜냐면 부담이 너무 크고 계속 지금까지 거의 다 졌으니까 아, 이렇게 소위 올인을 간 건데
그쵸? 네.
네,
너무 방심했고 소우릎이 그것을 빈틈을 잘 파고들었어요.
맞습니다. 야, 그동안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그리고 오늘 결승을 치르면서.
네.